바로 앞이 뭐 도로고 뭐 막힘이 없어서 이 정도면은 앞으로도 막힐 일은 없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입니다. 오늘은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 개동 열두 개 층, 총 사십사 세대로 이루어져 있는 현장이고요. 대부분이 기준층 쓰리룸 세대로 되어 있고 최고층만 복층 세대로 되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널찍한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기준층 쓰리룸 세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까운 역으로는 간석 오거리역이 위치해 있는데요. 백 미터도 안 돼요. 걸어가시면 일 분도 안 돼서 인천 지하철 일 호선을 굉장히 가깝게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일 호선 동암역도 한 칠백 미터 거리에 위치해 있으니까 도보로 이동을 하시면 약 십오 분 정도면 일 호선까지 동시에 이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까지 도보로 오 분에서 십 분 내에 이동이 가능하니까 학생인 자녀분들과 함께 지내시기에도 아주 좋은 위치이고요. 주차도 상당히 좋습니다. 지하 이 층까지 지하 주차장이 되-, 준비가 되어 있고 백 퍼센트 자주식으로 주차를 하실 수가 있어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빠르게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자, 일단 전실은 폭이 상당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은 고급스럽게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수납 공간이 다채롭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이쪽에도 수납 공간 신발장이 있지만 제 정면 쪽에도 수납 공간 또 별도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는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어, 중문 앞쪽에 디딤석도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중문 자체는 불투명 유리라서 현관에서 내부가 보이지 않는 삼연동 슬라이딩 타입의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일단 가까이 위치해 있는, 어, 욕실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긴 메인 욕실이고요. 일단 바닥 면적 자체는 살짝 자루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휴지걸이는 매립형으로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고요. 변기 옆으로 세면대, 그 위쪽으로 선반과 수납이 가능한 슬라이딩 거울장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 공간이 있는데요. 샤워기가 굉장히 감각적인 샤워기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코너 선반도 두 개나 있으니까 샴푸, 린스, 바디워시 같은 욕실용품 올려두기에 상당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자, 메인 욕실에서 나오면 그 옆으로 첫 번째 방 있어요. 자, 여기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안방이고요. 뭐 안방답게 세 개 방 중에서는 가장 널찍한 내부 면적을 자랑하는 공간입니다. 창문도 큼직하게 시공이 되어 있으면서 가장 인상적인 건 아무래도 이 붙박이장인데, 붙박이장 수납 공간 자체가 굉장히 여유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두꺼운 겨울옷부터 뭐 이불까지 한 번에 수납이 가능하고요. 창문 맞은편 쪽으로는 욕실도 있습니다. 자, 서브 욕실인데 면적 자체만 봤을 때는 메인 욕실에 비해서는 넓지는 않습니다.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바닥은 미끄럼 방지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바닥이랑 벽면 타일이 비슷하기 때문에 이질감이 없으면서 변기랑 세면대, 샤워기, 거울과 거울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첫 번째 방까지 살펴봤고 나오면 거실이 있습니다.
자, 일단 거실 색감 자체가 음, 뭐 바닥부터 해서 벽면까지 좀 밝으면서도 뭔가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거실이랑 주방 쪽 바닥은 전실과 마찬가지로 포세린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천장을 살펴보면 조명은 메인 조명 있는데 메인 조명도 굉장히 독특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을 소파월로 활용을 하신다면 뭐 사 인용 소파를 놓기에 거의 뭐 딱 알맞은 크기로 되어 있고요. 벽지로 시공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천장에 공기순환기도 있고 시스템 에어컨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소파월의 맞은편 여기를 티비 월로 활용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뭐 월 패드가 있는 쪽은 살짝 돌출형으로 인테리어 효과를 줬고요. 엘이디 시계부터 월, 어, 온도 조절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가장 큰 장점이 오늘의 집은 테라스인데, 테라스가 진짜 엄청 크거든요. <laughs> 이게 이 층 세대에만 있는 특권이에요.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테라스 바로 보도록 할게요. 자, 테라스는 길이가 굉장히 깁니다. 여기가 십삼 미터가 넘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어, 실용적으로 다양하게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뭐 넓은 만큼 가운데 배수구도 두 개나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깥쪽으로 개방감도 상당히 좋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이 뭐 도로고 뭐 막힘이 없어서 이 정도면은 앞으로도 막힐 일은 없을 것 같고요. 폭도 상당히 좋아요. 삼 미터가 조금 안 될 정도니까 테이블 같은 거는 뭐 충분히 비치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조금 전까지 비가 좀 많이 내렸어요. 다행히도 테라스 촬영할 때는 비가 그쳐서 좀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 있어서 참 다행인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을 할 수 있는 테라스까지 봤고요. 다시 안으로 들어가서 내부 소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나머지 방 두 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두 번째 방이고요. 아, 오늘의 집 세 개의 방 중에서는 가장 좀 심플한 공간인 것 같아요. 일단 바닥 자체가 굉장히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어서 가구 배치를 하기에도 상당히 수월할 것 같고요. 창문 너머로 테라스도 보입니다. 그리고 벽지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마감이 되어 있으면서 천장에 공기순환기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쾌적한 개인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고, 그 옆으로 세 번째 방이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방은 면적 자체는 자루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뭐 붙박이장, 그리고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여기다가는 뭐 책상 같은 거를 놔도 되고 뭐 침대 같은 거를 비치를 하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다 보니까 뭐 옷방으로도 활용을 하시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용도실도 바로 한번 볼 건데, 뭐 미리 말씀드리면 뭐 다용도실 오늘의 집 두 개나 있습니다. 여기에는 수전, 콘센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보일러실은 철문으로 분리가 되어 있고 안쪽에도 여유 공간 제법 돼요. 그래서 평소에 잘 안 쓰는 짐들은 보일러실에 보관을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의 집 테라스도 하이라이트지만 개인적으로 전 여기 주방이 굉장히 멋있는 것 같아요. 아일랜드 싱크대가 굉장히 큼직하게 멋스럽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면 뭐 싱크대 겸 식탁으로도 활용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상반이 바깥쪽은 돌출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의자 놓고 무릎 편하게 식사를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안쪽에는 와이드 사각 싱크볼 설치가 되어 있는데, 설거지를 이제 거실이랑 대면 구조로 되어 있으니까 어린 자녀분들 키우시는 분들은 설거지랑 요리하면서 우리 아기 잘 있나 확인도 가능할 것 같고요. 그리고 요리는 어, 삼 구 하이브리드 방식이네요. 두 구는 인덕션, 한 구는 하이라이트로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아일랜드 후드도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싱크대는 십일자 구조로 되어 있는데요. 안쪽에는 뭐 끝에서부터 보면 널찍한 냉장고 자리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대부분 여기는 이제 매립형 선반도 있지만 수납 공간, 붙박이장 상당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는 뭐 가-, 다양한 가전제품 같은 거를 올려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이 주방이 여기서 끝이 아니라 안쪽으로 쭉 또 들어오면 별도의 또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뭐 거의 서브룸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미리 말씀드리면 지금 여기 뚫려 있는데 이만큼 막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아예 그냥 온전히 세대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근데 면적이 굉장히 좋다 보니까 이 정도면 창고로 활용을 하신다면 웬만한 짐들은 전부 다 넣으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이렇게 해서 인천광역시 남동구 간석동에 위치한 테라스가 있는 도시형 아파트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지금 화면 좌측 상단에 있는 번호로 문의 주시면 저희가 신속하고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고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